안녕하세요. 네, 이인호라고 합니다. 네, 저는 인사관리하고요. 경영조직론 다음 1차 경영학 강의를 담당하게 될 거고요. 일단 진행서 보니까는 제가 과목수가 두 개다 보니까 제일 많은 시간이 일단 진행서상으로 배정되어 있는데요. 가장 빨리 끝내는 걸 목표로 진행하겠습니다. 네, 그럼 일단 어떤 말씀을 좀 드릴 거냐면 이제 인사관리하고 경영조직론 두 과목인데 일단 그 두 과목이 뭔지에 대한 어떤 얘기를 하고자 하는지에 대한 간략한 말씀을 좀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인사관리랑 경영조직론을 어떻게 공부하셔야 되는지 그 공부법에서 그 두 가지 정도 말씀드리면서 얘기를 좀 진행을 할 거고요. 그럼 이제 지금 이제 2차 시험 기준으로 얘기하면 과목은 이제 두 분야로 나눠지는 거죠. 법학 과목하고 경영학 과목 두 과목입니다. 그랬을 때 뭐 제가 법학 과목을 지금 여기서 얘기할 이유는 없을 것 같고요. 경영학이라고 이야기하는 범주에 들어가 있는 과목이 필수 과목으로 인사노무관리론, 그다음에 선택 과목으로 경영조직론이라고 얘기하는 두 과목입니다. 근데 왜 그 두 과목인지를 말씀을 좀 드리면 이 경영학은요, 기본적으로 뭘 다루는 학문이냐면 기업의 행위를 다루는 학문입니다. 그럼 당연히 뭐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야 되는 거냐면 이 기업이라는 것에 대해서 얘기를 해야 되는 거고 이 기업을 뭘로 바꿔서 얘기하는 거예요. 조직이라는 의미로 바꿔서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다루는 과목이 바로 뭐가 되는 거냐면 경영조직론이라고 얘기하는 과목이 되는 거고요. 결국 그 조직은 어떻게 구성돼 있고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 거고 그래서 어떤 의미들에 가지고 있는 개념들이 생겨나는지 그런 것들을 다루는 게 경영조직론에서 하고자 하는 내용들이 되는 겁니다. 근데 저 나중에 이제 본격적으로 강의할 때 말씀드렸지만 제가 그 기업이나 조직을요, 가장 없어 보이게 말씀드릴 때 가장 대표적으로 하는 말씀이 뭐냐면요, 기업이든 조직이든요, 사람 덩어리입니다. 그냥 사람이 모여있는 겁니다. 그럼 이제 그런 사람이 모여있는 기업이든 조직이든 뭔가 한다면 뭘 관리해야 되는 거예요? 그 사람을 관리해야죠. 그리고 그 사람을 관리한다는 관점에서 어떤 과목이 들어와 있는 거냐면 인사노무관리라는 과목이 들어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 이 두 과목의 실체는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그럼 이제 그러니까 물론 이제 선택 과목을 경영조직론으로 가져가지 않으신 분도 있으시겠지만 어쨌든 저는 이제 경영조직론 담당하고 있으니까 그 관점으로 말씀을 드린 건데, 그러면 이 두 과목은 이런 의미로 구성되는 과목들인데 얘네들 어떻게 공부할 것이냐라는 거죠. 근데 그 많은 분들이 그 어떤 생각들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무조건 암 과목이라고 생각하세요. 무조건 외운다고 얘기하세요. 그러면서 외울 거 너무 많아요 라고 이야기를 하시거든요. 근데 또 외울 거 너무 많아요 이러면서 외우시면서, 그러니까 저한테 수업 들으신 분들은 아닌데 외우시면서 어떤 얘기냐면 저 시험 봤는데요, 되게 잘 쓴 것 같은데 점수가 안 나와요. 이상하게 인사노무관리를 하고 경조는 점수가 안 나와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뭐가 문제인지 아세요?
일반적으로 이렇게 그 학생들하고 상담을 하면서 얘기를 들어보니까 외우세요. 외우시고요. 그 다음에 문제가 나오면 문제의 내용이 중요하지 않아요. <laughs> 그 문제에 사용된 용어들 중에 내가 외운 용어가 있으면 그걸 그냥 무조건 쭉 쓰시면서 그물망을 펼치시는 거예요. 그리고 채점자들어 있는지 아닌지 네가 찾아봐. 라는 형태로 답안지 쓰시더라고요. 당연히 그렇게 되면 문제를 푸신 게 아니라 여러분들 외운 내용 그냥 쓰신 거니까 점수가 좋아질 리가 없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문제에 맞는 내용들을 논리적으로 전개하시는 게 이 둘에 대한 답안지의 기본적 형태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럼 이제 역시 어떤 말씀 드리고 하는 거면 암기과목이라는 생각을 버리세요. 암기과목이라는 생각을 버리시는 거고요. 철저하게 이해가 수반돼야 되는 겁니다. 이해가 수반돼야 되는 거예요. 물론 그 이해를 수반하기 위해서 어떤 형태의 절차들을 가져가시는 게 제일 좋냐면 처음에는 전 항상 어떤 말씀을 드리면 외우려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처음에 무조건 읽으세요. 그게 대학 교재든 아니면 학원 수험서든 처음에는 무조건 읽으세요. 그러면 왜 무조건 읽으라고 말씀을 드린 거냐면 일단 사람은요, 익숙해져야 돼요. 그 용어나 단어들 같은 것들이 익숙해져야만 일단 받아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처음엔 무조건 읽으시면서 익숙해지시는 거예요. 근데 그 읽으면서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될 거냐면요. 역시 무조건 외우라는 말씀드린 게 아니라 그 제가 일반적으로 말씀드린 가장 대표적인 공부 방법은요. 집을 짓는 마음으로 공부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그냥 각개격파해야지 내용들을 백과사전처럼 쭉 나열해야지 라는 느낌이 아니라 일단 뼈대를 잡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그러니까 처음에 무조건 읽으실 때 사실은 자연스럽게 어떤 일이 벌어지면 제일 좋으냐면 뼈대가 잡히는 게 제일 좋거든요. 물론 쉽지 않습니다. 물론 이제 그건 제가 여러분들을 도와드려야 되는 몫이긴 하죠. 그래서 일단 처음에 무조건 적인 뼈대를 잡으시는 거고, 그 안에 세부적인 살들을 붙여가시는 형태로 공부를 하시는 게 가장 기본, 그러니까 두 과목에 대한 공부법은 똑같습니다. 기본적으로 그렇게 공부하셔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어쨌든 여러분들은 인사 노무관료든 경영조직론이든 학문적으로 공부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앉아 계신 거 아니잖아요. 시험을 보시기 위해서 앉아 계신 거잖아요. 그럼 아까도 얘기했지만 출제자가 요구하는 내용들을 답안으로 작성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시면 되는 거냐면요. 사실 쉽게 되지 않는 부분이긴 할 것 같긴 한데 공부하실 때요. 수험생 입장이 아니고요. 출제자 입장에서 공부하셔야 되는 겁니다. 무슨 얘기냐면 어떤 이제 공부해야 되는 텍스트들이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걸 내 머릿속에 우겨 넣어야지 이 마인드가 아닌 거고요. 이 내용들을 가지고 내가 문제를 내야지. 25점짜리든 50점짜리든 문제를 내야지. 라는 형태의 마인드를 가지고 공부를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하다 보면 시험에 점점 스스로가 최적화되어 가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좀 더 익숙해지면 이제 문제가 보여요. 네. 아, 이런 거 물어보겠구나. 라는 문제들이 보이면서 경영조직론이나 인사 노무관론에 대한 내용들이 암묵지로 바뀌면서 이제 그 시험장에 들어가서 답안지 작성할 수 있는 형태들을 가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처음에는 무조건 읽으면서 익숙해지시는 거 하나, 그 다음에 그 익숙함을 통해서 체계를 좀 잡으시는 거고요. 그 다음에 마인드는 수험생 마인드가 아니라 출제자 입장의 마인드를 가지고 최대한 공부하려는 노력을 좀 하십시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요. 물론 거기에 당연히 공통적으로 들어간 내용이 있습니다. 나중에 제가 경조 강의하면서도 말씀을 드리긴 하겠지만 피터 센게라는 사람이 있어요. 아마 아시는 분 있을 것 같은데 피터 센게라는 사람은 학습 조직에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사람은 학습을 할 거고요. 그 학습을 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가 고생을 해야 된답니다. 그리고 그 두 가지가 바로 뭐냐면요. 일단 어쩔 수 없이 몸이 고생을 좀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마음도 고생을 좀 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그런 몸과 마음을 다 받쳐서 공부하시면 되는 거고요. 일단 제가 강의하면서 가지고 있는 가장 대표적인 목적은 뭐냐면요. 여러분들이 시험장에 들어가서 경영 조직론이 됐던 인사 노무 관련이 됐던 여러분들 손에서 가지고 놀 수 있게끔 만들어주고 싶습니다. 물론 이렇게 말씀드리면 많은 분들이 어떻게 생각하실 거냐면요. 아, 그거 불가능하다고 생각하십니다. 저 다른 거 안 할 겁니다. 여기다가 점 하나만 찍어드릴 겁니다. 한번 크게 외쳐볼까요? 네, 감사합니다. 저 물러가겠습니다.